네, 안녕하세요. 빨간초크입니다. 네, 비플라이소프트 이 일차 열두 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예상과 같이, 어, 금액이 얼마 안 들어오고 있고요. 어, 참고로 청약자 수는 네, 어, 웹사이트에 공지하고 있고요. 뭐 어플이나, 어, 피씨, 에이치티에스, 엠티에스에서는 확인이 안 되고 공지사항에서 네, 두 시간 간격으로 네, 공지를 해주고요. 아주 과학적인 방법이죠. 네. 열두 시 현재 청약 건수가 이천칠백팔십 건이고요. 경쟁률은 구 점 육삼. 어, 예상균등 지금 수량이 삼십오 점 구칠 주가 나오고 비례 한 주는 어, 십만 원 정도가 네, 한 주죠. 네, 금은 증거금은 구십육억 원 굉장히 적게 들어왔고요. 사실 이게 일반 배정이 십만 주밖에 안 되니까 십만 주니까 십억이죠. 근데 증거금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필요하니까 오억만 청약이 들어온다 그래도 네, 경쟁률은 일 대 일이고요. 사실 기존 구주들만 네, 가격 방어를 위해서 청약이 들어온다 그래도 저 정도 경쟁률보다 <laughs> 더 높을 것 같긴 한데, 어, 최종 예상은 네, 청약 건수 한 사천오백 건 해가지고 네, 한 이십 주 이상 배정이 될 겁니다. 뭐 균등 배정이 열 주부터 신청이니까 열 주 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십 주 이상 배정되는 경우가 어, 이런 경우에는 흔하겠죠. 예상이 이십이면은 뭐 이십사, 이십오까지도 배정이 될 수도 있고요. 네, 그 정도 배정된다고 감안해야 되고, 혹시나 배정을 다 바꾼 분, 받고 싶은 분들은 별도로 추가 납입이나 이런 전화 받기 귀찮은 분들은 한 오십 주를 청약을 하면은, 어, 받을 만큼 받겠죠. 네. 뭐 이 스물다섯 주 받아도 이십오만 원 밖에 안 되고요. 오천만 원 청약 수량 일만 주 청약했을 때 공모주 수수료는 다행히 없고요. 어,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네, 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오천만 원 증거금을 넣어가지고 일만 원을 청약한다 그러면은 최종 뭐 예상은 한 이백억 정도, 굉장히 저조한 청약 경쟁률이고요. 물론 청약 경쟁률과 네, 상장 이후의 가격은 백 퍼센트 상관하지, 그 상관관계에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고요, 사실상. 네, 상장일 이 일차 네, 비플라이소프트 코넥스 가격이죠. 네, 보면은 일공칠오공, 뭐 공모가 만원 위에 있긴 하지만 거래대금이 삼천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. 밑꼬리가 계속 달리는 거 보면은, 어, 누군가 밑에서 계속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는 거죠. 적은 금액으로도 가격을 지킬 수가 있다. 네, 그 코넥스 가격의 함정이죠, 사실은. 네. 어, 상당일, 어, 유통가능 물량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혹시나 야수의 심장은 네, 냉장고에 잘 넣어놓고 네, 꺼내지 마시고요. 네. <laughs> 저한테 자꾸 하라고 등 떠밀면 안 돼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